그러니까 그 과가 없어지면 누구만 없어지면 돼? 나머지 직원들은 다 쓸모가 있어. 누구만 쓸모없어? 그 과장만 쓸모없어. 과장만 없어지면 돼. 나머지는 다 재배치해서 쓰면 돼. 과장은 어디다 팔아먹을 데가 없어요. 그 왜 그 자리가 없어질 수밖에 없냐라는 거예요. 이 현상이 오게 된 건 네가 할 역할을 네가 안 해서 그렇다. 이걸 알려주는 거야. 내가 너무 센데 오늘. 아, 이거 참 싫어하겠는데. 응? 청원 사장님.
예. <laughs> 심오한 얘기 들으니까요.
네.
생각할 게 많이 많아서 좋습니다. <laughs> 왜냐면 그냥 너무 이렇게 단출하게 대답을 해주면 머릿속에 훅훅 들어오는데 생각할 게 별로 없거든요. 근데 평상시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차원이 좀 틀리게 또 다양한 각도에서 또 원점이나 근원적인 면에서 청장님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막 조금 뭐 좀 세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오늘날 이렇게 되게 방치한 거는 결국 내 책임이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반성하는 소리예요. 여러분들도 누가 이때까지 이렇게 뭐 제대로 알려주고 제대로 의논해주고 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현재 이 상태에 있는 걸 뭐라는 건 아니에요. 응? 나도 스스로 이제 뭔가 좀 반성하는 의미에서 나도 그렇게 내가 하는 거니까, 응? 청장 괜히 왔더니 막 너무 뭐라만 하더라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응? 그 부분을 좀 이해 좀 해주셔. 응? 아셨어요?
네.
괜히 그 미래비전 가다가 엉뚱한 데로 <laughs> 흘러가고 같이 한번 요 새로운 방향에서 새로운 방향과 각도에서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살아가는 데는 모순이 없게 살아야 되거든. 우리 인생이 길지 않기 때문에 이제 어디를 갔다가 돌아올 시간이 없어요. 한번 가는 거를 바르게 바르게 가도 지금 시간이 없는데 이걸 막 여기저기 둘렀다가 갔다가 이렇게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잘 서로가 이런 부분들을 잡을 건 잡아가지고 이렇게 가져야 내 인생도 바로 살 수가 있고 또 나하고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의 인생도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가 있어서 조금 제가 세게 말씀을 드렸다는 것을 이해를 해주세요. 또 다른.